우리를 만난 것이 가장 고통스러운 기억이 될 거야.
주군, 제게 생각이 있습니다. 감히 강동을 넘보느냐? <laughs> 겨우 이거냐? 주군, 제게 생각이 있습니다. 감히 강동을 넘보느냐?
우리 친구합시다.
감히 강동을 넘보느냐? 감히 강동을 넘보느냐?
주군, 당신과 함께 가겠습니다.
나는 선조의 비호를 받은 충성을 지는 자이다.
내 너를 황천으로 보내주마.
주군, 제게 생각이 있습니다. 주군, 제게 생각이 있습니다. <laughs> 겨우 이거냐?
우리 친구합시다.
감히 강동을 넘보느냐? 감히 강동을 넘보느냐?
이곳이 황천인가?
주군, 제게 생각이 있습니다. 감히 강동을 넘보느냐? 선조를 뵐 면목이 없구나. 겨우 이거냐? 주군, 제게 생각이 있습니다.
주군, 당신과 함께 가겠습니다.
감히 강동을 넘보느냐? 주군, 제게 생각이 있습니다.
우리 친구합시다.
처음부터 참 어렵구나. <laughs> 겨우 이거냐?
나는 선조의 비호를 받은 충성을 지는 자이다.
생각보다 잘하는구나.
주군, 당신과 함께 가겠습니다.
주군, 제게 생각이 있습니다.
주군, 당신과 함께 가겠습니다. 제가 방해되었나요?